10가지 재앙이 끝났습니다. 자신의 장남을 잃은 애굽 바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백성을 데리고 이곳을 떠나라. 가서 너희의 신을 섬기라. 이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짐을 다 싸고 애굽 땅에서 떠나기 시작합니다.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마치고 이제 애굽 땅 고센을 떠나서 숙곳이라는 곳을 향해 떠납니다. 유월절 저녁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장정만 60만이라는 거대한 민족이 이 애굽 땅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광야에 나왔을 때 광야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그 흔한 이정표 하나도 없었다는 것이죠. 쉽게 말씀드리면 요즘 시대로 따지면 표지판도 없고 고속도로도 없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없고 GPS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백성들을 누가 인도하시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3장 20절을 보시면 그들이 숙곳을 떠나 광야 끝 에담에서 장막을 쳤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다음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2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기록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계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13장에서 이어지는 이 이야기는 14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함으로 14장이 시작됩니다. 그 명령하시는 말씀이 14장 오늘 본문 2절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여기서 돌이켜라는 말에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돌이키다는 말을 NIV에서는 turn back이라고 번역하고 있는데요. 뒤로 돌아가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거꾸로 가라는 말씀하신 것이죠. 너희가 지금 가는 길을 거꾸로 가서 바다와 믹돌 사이 그 비하히롯이라는 그 지역에 가서 장막을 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런 명령을 하지 않고 그대로 진행했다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빨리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굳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하히롯이라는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성경은 이곳을 바다와 믹돌 사이 그리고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라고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다는 홍해를 말합니다. 믹돌이라는 것은 믹돌의 이름의 뜻이 망대라는 뜻입니다. 이 뜻은요, 어쩌면 군사적인 의미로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믹돌이라는 곳은 군사적인 요충지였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 홍해에 가면 여러분 빠져 죽습니다. 그렇다고 믹돌로 가자니 믹돌에 가면 이 애굽 병사들한테 잡혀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갈 데가 없는 것입니다. 비하히롯의 위치가 정확하게 지도상에서 어딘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14장 9절을 통하여서 이곳이 해변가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이 사방으로 완전히 막힌 땅에 여차하면 애굽 병사들이 와갖고 애굽 땅에서 죽을지도 모르는 이 판국에서 그 땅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왔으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좀 탄탄한 길, 쉽게 말씀드리면 길이 뻥 뚫린 고속도로 같은 그 길을 달렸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굳이 하나님께서는 사방이 둘러싸인 동서남북이 다 막힌 갈 곳이 없는 해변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비하히롯이라는 이 지명의 의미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비라는 뜻은 히브리어에서 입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히롯이라는 말은요, 합성어인데요. 하는 영어에서 정관사 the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히롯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자유라는 뜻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하히롯이라는 의미는 그 자유의 입구라는 의미로 직역할 수 있습니다. 즉, 이곳에서 이 비하히롯이라는 땅에서 하나님의 참된 자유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자유가 누구에서부터 시작됩니까? 하나님을 믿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자, 애굽에서 빠져나왔다고 해서 너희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으냐? 너희가 알아서 가면 약속의 땅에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을까? 아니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참된 자유를 얻을 수가 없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된 자유를 보여주시기 위해, 참된 자유를 경험하시기 위해서 바로 이 비하히롯이라는 곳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14장 3절을 함께 볼까요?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갇혀 있다라는 소식이 애굽 땅에 퍼져서 바로의 귀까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4절에서 하나님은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변가, 이 비하히롯이라는 곳에 갇혀 있게 되면 그 소식이 바로의 귀까지 들리게 되면 즉시 바로가 군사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할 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4절 중반부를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여러분, 현실적인 시각에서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군대가 추격해서 닿으면 그냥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지금 바로의 군대를 이끌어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바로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자유가 시작된다라는 이 비하히롯의 의미처럼 참된 자유는 하나님의 영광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를 패배하게 만듦으로써 그 영광을 드러내시겠다는 것이죠. 여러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세계 최고의 전차 부대를 가지고 있던 나라가 바로 애굽입니다. 이론적으로 애굽은 전차 부대를 이끌고 가면 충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 아무것도 없고 사방이 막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로의 군대가 싸우게 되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바로의 군대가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은 바로의 군대를 완전히 초토화시킴으로써 광야에서 시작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군을 안전하게 보호하시기 위해서 계획하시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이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했던, 여호와를 경험했던 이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다시 보여주겠다. 다시는 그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못 건드리게 하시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홍해가 갈라지고 바로의 군대가 홍해에 잠기는 사건은요, 그냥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셔서 비하히롯 그 해변가에 장막을 치고 바로의 군대가 그 소식을 듣고 추격하는 사건 그 자체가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 이 사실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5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지금 5절을 보시면 바로의 마음이 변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보면요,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갔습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바로가 가라 해서 그냥 간 겁니다. 근데 자기가 가라고 해놓고서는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네 도망갔네? 430년 동안 잘 부려먹었던 애들이 도망갔네? 이런 생각이 들으니까 이 바로의 마음이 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마음이 분노가 되어서 지금 전차 부대를 이끌고 이제 추격할 준비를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정예 부대 600대 이외에 나머지 전차까지 총동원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8절에서 담대히 나갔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8절에서요, 성경책을 보시고 담대히라는 곳을요 보시면 1번이라는 각주가 있습니다. 그 각주를 보시고 쭉 밑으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높은 손으로라고 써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높은 손을 들고 담대하게 나갔다는 겁니다. 높은 손을 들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손을 들고 와, 우리가 이겼다 하고 승리를 선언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승리를 선언하고 나서도 9절을 보시면요, 벌써 애굽의 바로의 군대들이 비하히롯 코앞까지 쫓아왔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승리를 노래하면서 기분 좋게 지금 나왔는데 바로 뒤에 보니까 벌써 먼지를 일으키면서 애굽의 바로 군대가 턱밑까지 추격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습니다. 앞에는 바다가 있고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전차 부대가 더 가까이 오면 올수록 엄청난 공포심이 이스라엘 민족들 사이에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10절에서 여러분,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부르던 그 승리의 노래, 8절에서 손을 높이 들고 와, 우리가 이겼다라고 그렇게 부르던 그 승리의 노래가 애굽의 바로의 군대들을 보니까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아, 쟤네가 우리의 옛날 주인이었지. 아, 우리는 저들의 종이었지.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까먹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10절 마지막 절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근데 그 기도가요, 여러분, 믿음이 있어서 부르짖은 기도일까요? 이건 믿음이 없는 기도입니다. 자기 마음이 불안하고 혼란스러우니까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지 정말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다가 갑자기 모세를 향하여 화를 내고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이러려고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고 왔느냐? 그냥 애굽에서 살았으면 우리는 이런 일이 없었을 거 아니냐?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신 분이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지금 이들은 모세한테 이 불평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잖아. 네가 끌고 왔으니까 네가 책임져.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한테 이렇게 정죄하면서 화를 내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자신들을 이끌어낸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앞에 진두지휘했던 그 사람을 보면서 불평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 놓고 지금 모세에게 열심히 불평을 털어놓습니다. 여호와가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다. 이것만 믿어도 사실 이렇게 불안해할 필요가 없는데 그것이 사람이 했다고 믿기 시작하면 어느샌가 두려움과 불안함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신앙과 불신앙의 차이점입니다. 하나님이 하셨냐, 사람이 하셨냐, 그 차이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출애굽기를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모세입니다. 사실은 그게 불신앙입니다. 모세가 주인공이 아니지요. 모세가 이걸 했고 저걸 했고 우리는 출애굽을 이야기할 때마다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하는데 사실은 이것 자체가 불신앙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모세가 출애굽을 주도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가정을 내가 주도해야 되고 내 인생도 내가 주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요, 출애굽의 모든 과정 속에서 모세를 사용하셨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모세를 또한 성장시켜 나가셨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계획과 앞날을 주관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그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셨던 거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도적으로 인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은요, 모세가 자기를 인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12절에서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러려고 지금 우리를 애굽 땅에서 탈출시킨 것이냐? 됐다. 차라리 애굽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다. 지금 이런 믿음 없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들의 속마음이 다 드러나게 된 것이죠. 위기의 순간에서 이들은 자신의 불신앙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모세가 굉장히 담담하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13절, 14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우리 13절, 14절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지금 모세의 모습을 보십시오. 모세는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자신의 믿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위기를 찾아오기 전에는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모세나 다 비슷해 보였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유월절이 딱 되니까 바로가 그냥 가라고 합니다. 너네 가라. 그리고 보시면 성경에서 보시면 여러분, 애굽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 은, 패물을 손에 쥐어주고 갑니다. 너무나도 하나님께서 탄탄대로를 이끌어 가시는 것처럼 순적하게 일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누구나 다 똑같이 보입니다. 다 비슷해 보여요. 숙곳을 지나 에담까지 이뤘을 때도 다 그들의 믿음이 비슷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비하히롯에서 인도하시니까 거기서 위기가 찾아옵니다. 눈앞에는 바로의 정예부대가 이끌고 오고 있고 반대쪽으로 돌아보면 홍해가 있습니다. 위기가 찾아오니까 진짜 모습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담담한 모세의 내용이 오늘 이 본문 가운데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는요, 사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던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지금껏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것들을 쭉 봐왔고요. 때로는 불가능한 것이라 여겨졌던 것들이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도 눈앞에서 보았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모세는 하나님께서 친히 해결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13절에서 14절에서 여러분 모세가 이야기하는 것을 보십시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에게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보았지 않느냐? 애굽의 열 재앙을 보았지 않느냐? 피, 개구리, 이, 파리, 전염병, 악성 종기, 우박, 메뚜기, 흑암. 게다가 지금 너희들의 장자들은 다 살아있지 않느냐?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가만히 서서 한번 지켜보라. 이것이 바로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고백은요, 지금 이 상황이 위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매장지가 없어서 여기서 죽으라고 나온 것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이면 이 모든 것들이 다 바뀌어 보인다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은 위기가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은 하나님의 구원의 기회이다. 하나님의 구원의 현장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서 죽는다고 말하는데 모세는 여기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자유자 믿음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이 위기가요, 사실 우리의 모습과 별반 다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팬데믹 상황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찾아온 아픔과 고난과 눈물의 위기를 지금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우리를 죽게 만드는 자리인지 아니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는 자리인지 그 믿음에 따라서 관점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그 선포가, 그 모세의 선포가 어떻게 나왔겠습니까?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선포입니다. 모세가 말했던 것처럼 차라리 어떤 때는요, 가만히 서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하시는지 믿음으로 지켜보는 것이 바로 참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 그냥 맡기면 된다는 겁니다. 지팡이로 홍해를 쳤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홍해가 갈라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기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홍해에서 애굽의 전차들이 전멸하는 것을 또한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가만히 있다가 홍해가 갈라지자 홍해를 건넜을 뿐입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하셨던 겁니다. 사방이 다 막혀 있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은 홍해를 갈라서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바다는요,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계시록 13장 1절을 보시면요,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한 짐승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한 사탄입니다. 즉 바다는 사탄의 영역, 곧 죽음의 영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바다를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길을 내셨습니다. 죽음 가운데서, 사망의 길 가운데서 그 죽음을 가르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던 겁니다. 우리의 죽을 자리, 그 망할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곳에서 길을 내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하박국 2장 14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여러분, 물이 왜 바다를 덮습니까? 물은 바다이고 바다는 물인데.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아까 바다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죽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물은요, 계시록 22장에서 생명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물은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을 상징합니다. 물이 바다를 덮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이 그 죽음을 뒤덮어서 그 은혜가 온 세상에 퍼져나갈 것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사건이, 그 은혜가 덮어지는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홍해를 가른 사건입니다. 17절, 18절 말씀을 보시면요, 4절에서 했던 말씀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말씀하고 계세요. 영광을 얻으리니, 영광을 얻으리니. 이거를 두 번이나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미 하나님의 계획이 실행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게다가 19절에서 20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사자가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방어막을 형성하고 밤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했다고 기록합니다. 이 구름 장막, 구름으로 덧덮인 이 흑암과 장막은 이 장막 저쪽에 있는 애굽 백성, 애굽의 병사들에게는 그냥 혼돈에 있고 흑암이 있는데 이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는 밤에서 밝음이 있습니다. 저쪽은 똑같은 밤인데 저쪽은 혼란이 있고 이쪽은 기쁨과 평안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밤새도록 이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일을 했습니까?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일을 깨닫지 못한 채, 그 하나님께서 하시고 있는 일을 보지 못한 채 그냥 모세에게 불평과 원망을 쏟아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홍해를 보시면 이 바다는요, 우리를 죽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이 우리를 죽이려는, 우리를 핍박하고자 하는 그 세상의 과정 속에서 그 세상을 하나님이 심판하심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는 자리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그 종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자유가 시작된다는 그 비하히롯의 이름의 의미처럼 영원한 자유인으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는 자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비하히롯에 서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가끔 위기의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고 우리가 지금 이 위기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위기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가만히 서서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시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시작되는 자리, 이 말씀이 선포되는 이 자리에서 여기서 구원의 참 자유가 시작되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일하심으로 믿음으로 가만히 서서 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아뢰라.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염려한다고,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고 그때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주님 믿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일하심을 믿습니다. 내가 온전히 주님을 믿고 가만히 서서 주님의 일하심을 볼 때에 내가 그 주님의 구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 주님의 참 자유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도 바울의 간구가 여러분의 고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담대히 손을 들고 나아갈 때에 죽음의 바다, 그 죽음의 바다 홍해에서 길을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